하겠습니다. 삼각형 ABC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각들은 0과 파이, 0도와 180도 사이의 각입니다. 가조건을 보면은 세 개를 곱해서 0이 된다라는 건, 자, 셋 중에 하나가 0이 된다라는 뜻이고요. 언제 코사인이 0이 되죠? 네, 2분의 파이일 때입니다. 그래서 ABC 중 하나가 2분의 파이라는 말일 거예요. 90도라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조건 보면은 세 개를 곱해서 0이 나왔다라는 건 셋 중 하나가 이제 적어도 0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코사인 A와 코사인 B가 같다라는 건 A와 B가 뭐하다? 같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나조건을 정리해서 적으면요. 세 개를 곱해서 0이다라는 건, 자, A랑 B가 뭐 할 수도 있고요. 같을 수도 있고요. 또는 B랑 C 이 두 각이 같을 수도 있고, 혹은 C와 A가 서로 뭐 할 수도 있다. 같을 수도 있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의 조건이 더 있어요. 이 식을 만족하는 양수 K가 존재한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K라는 건 sin B 빼기 sin C 분의 sin A일 겁니다. 그리고 이 sin B 빼기 sin C는 절대로 뭐가 될 수 없습니까? 0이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K 곱하기 0 이게 sin A로 나오게 되면요. sin A는 양수로 나오죠. 그쵸? 그래서 0 곱하기 K가 양수가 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sin B와 sin C는 다릅니다. 자, 얘가 이제 양수가 돼야 되고요. 그럼 이제 어떤 두 개의 각이 같아야 되는지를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누가 90도가 돼야 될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셋 중 하나가 2분의 파이 90도라고 했어요. 그러면 C가 만약에 2분의 파이가 돼버리면요. sin C가 1로 나와요. 그쵸? 그럼 얘가 1이에요. 그럼 이때 sin B, sin A는 전부 다 양수이면서 1보다는 작아요. <coughs> sin 그래프를 그려버리면 0과 파이 사이에서는 사인은 항상 양수로 나오죠. 그쵸? 그 다음에 2분의 파이일 때 최대값 1을 가지는데 C가 2분의 파이가 돼버리면 나머지 두 각은 2분의 파이보다는 작죠. 그래서 1보다 작은 양수가 나와요. 그러면 분모는 뭐가 되고 음수가 되고 분자는 양수니까 K가 음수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C가 90도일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이까지 됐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만약에 이제 A가 90도면은 2분의 파이면 어떻게 될까라는 거예요. 자, A가 2분의 파이면 B와 C가 뭐 해야 돼요? 같아야 돼요. 나 조건도 만족을 해야 되니까. B랑 C가 같아져 버리면 분모가 뭐가 됩니까? 0이 되죠. 그러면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예, 안 되네요. 마지막 B가 90도여야 됩니다. 자, B가 90도면 C와 A가 같아야 돼요. 그러면 C와 A는 각이 같은데 두 개 더해서 90도니까 4분의 파이로 같아야 돼요. 그럼 K가 양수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K를 한번 구해볼게요. sin B 1이에요. 그 다음에 4분의 파이의 sin 값은 2분의 루트 2니까 주어진 식 정리하면은 루트 2 플러스 1 나오게 됩니다.